오호리 공원에서 텐진으로 이동한 다음에 영화 예매하고 여기저기 헤매다가 텐진 호르몬에서 너무 맛있게 식사하고 온 영상 되겠습니다.
저기가 아까 저희가 나왔던 출입구고, 이렇게 해서 쭉 가면 저쪽이 텐진이네요. 직진해서 몇 정거장이라 아마 웬만한 버스 다 갈 것 같아요. 여기고 이렇게거든요. 웬만한 거 아마 다 갈 것 같아요. 쓰레기통이 없어요. 이십칠 번 간다. 뒤로 타네요. 다섯 정거장. 원래 일본은 환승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환승을 슬슬 하고 있나 봐요. 우체국에서 내리면 됩니다. 우체국 앞에 와서 쓰레기통을 발견했는데요. 여기도 캔만 되나 보다. 대체 어디다 버리지? 일단은 아직 열한 시가 안 돼서 쇼핑몰이 안 열었을 거예요. 열었나? 영화를 예매하러 갑니다. 일본은 예전부터 그랬어. 수요일에 레이디 데이라고 해서 영화를 할인해 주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영화를 보면 어떨까 싶어서 솔라리아 플라자에 영화관이 있더라고요. 아래로 내려가 볼까? 좌측 동행. 여기부터는 이제 지난번에 와본 적이 있는 곳인데요. 헤헤. 아, 여기는 쓰레기통 있지 않을까? 기억나세요? 공항선 타고 저쪽에서 들어오면은 여기를 기점으로 왼쪽으로 돌아서 올라갔었죠. 호텔 갈 때. 그러면 우린 이쪽으로 가서 솔라리아 플라자. 아, 여기가 다른 데보다 일찍 여는구나. 지나가다가 그라니프 있어서 여쭤봤어요. 동영상 촬영 되냐고. 그랬더니 사진이나 동영상은 되는데 라이브는 안 된다고. 역시 일본은 라이브는 어렵다고 박간에서 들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구경하실래요? 뭔가 건담, 얘네가 건, 아니다. 건담이 아니라 얘네가, 잠깐만요. 나도 알고 있어. 건담인가? 저 이렇게구나. 신세기 에방, 에반게리온. 아, 에반게리온. 봄 에디션인가 보다. 뭔가 이런 팬더가 많고 괴상한, 괴상한 것도 있고요. 고양이도 있어. 어, 얘 뭔지 모르겠는데 저번부터 있었어. 란마도 있고 포켓몬도 있고 그 다음에 파워퍼프 걸이 많아요. 귀여워. 내가 입긴 좀 그러지만 얘 귀여운 것 같아. 그리고 여성복 쪽은 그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laughs> 후쿠오카가 멘타이코의 도시 아닙니까? 멘타이코 티셔츠도 있어. 이렇게. 내가 사고 싶은 건 없었다. 지난 후쿠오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기 텐진 지하상가는 거의 일 킬로미터 가까이 양쪽으로, 이쪽에 있고 여기 왼쪽에도 하나 이렇게 쭉 똑같이 있어요. 굉장히 긴 지하상가고 여름에 왔을 때 에어컨이 빵빵하지 않았다. 안 나왔나? 아니면 뭐 나오는 듯 안 나오는 듯 그랬나? 뭐 그래요. 그래서 시원하진 않지만 어쨌든 햇빛은 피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나, 저쪽으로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다른 쇼핑몰보다 일찍 열고, 아, 그리고 얘기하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었는데, 어, 요 밑에서 이 근처에 있는 쇼핑몰들이랑 다 연결돼서 어쨌든 이동할 때 이용하시면 편하실 것이다. 여기 이렇게 파르코랑도 연결이 돼 있고요. 솔라리아도 이쪽 오른쪽에 있을 텐데, 솔라리아 플라자. 솔라리아 스테이지는 오른쪽이라고 돼 있는데 플라자는 좀 더 가면 있나? 여기는 스테이지? 더 가볼까요? 스테이지 플라자. 솔라리아. 아, 기억나는 길이에요. 오른쪽이 스테이지고요. 왼쪽이 플라자네요. 미츠코시랑 연결이 되어 있나 보네. 미츠코시고 솔라리아 플라자고, 솔라리아 플라자는 이쪽이네요. 아, 시원하다. 이거 봐. 여기 오니까 시원해. 안으로 들어갈까? 맛있는 냄새. 그러고 보니까 플라자는 일찍 여나 보네요. 영화관 어떻게 가지? 엘리베이터 있다. 칠 층 갈 수 있나? 어? 이 언제적 거리두기입니까? 아직도 있네 이게? 우와. 음, 영화관. 예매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진짜 옛날에 여러분 포뇨 아세요? 포뇨? 그때 한 번 본 기억이 전부거든요. 한국어는 없겠죠?
ご希望のご、
오늘 거, 내일 이후 거, 난 내일 거, 내일 거. 어, 이거.
ご、
그나마 아는 사람 나오는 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세 시 사십 분 거. 많이 남아있네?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조금 있었는데. 정 가운데서 볼까요?
ご希望の解除されます。次マイレージカード。
마일리지? 마일리지 없어요. 티켓 종류.
チケットの種類をお選びください。 映画株 主 ご招待券 をお 持ちの方は、
아, 토호 Wednesday라고 그냥 돼 있네. Ladies Day 뭐 이런 거 아니고. 원래 이천 엔이거든요. 할인해서 천삼백 엔. 한 명.
ください。住所が必要な方は、領収書発芸方法をお選 びください。
영수증 발급하고요. 다음으로. 크레딧 카드? 터치가 안 되는 것도 있는 것 같던데.
クレジットカードの決済方法をお選びく、クレジット。
아하. 터치. 터치를 이 여기다가, 아이고, <laughs> 못 찍었어.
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た。
자, 요 중에 하나가 티켓인가 보네? 혹시 까먹을까봐 내일 세 시에 알람 맞춰놓고. 소년과 개라는 어, 영화의 굿즈들을 팔고 있는데요. 귀엽다. 뭔가 감동 실화일 것 같은 느낌인데요. 요즘 일본 연예인들을 몰라가지고 그나마 나나씨가 좋아한다고 알려줬던 영화배우가 나오는 걸로 예약을 했고요. 코난이 다음 달이야. 이게 다 지금 다음에 상영 예정작인가 봐요. 그래서 내가 볼 게 별로 없었어.
어? 오등분의 신부 이거 저 뭐 하던데 한국에서도. 하이큐는 알아요. 제가 애니메이션 잘 모르지만 아주 아주 유명한 것들은 조금 안답니다. 요거 요거 요거. 나니와 단시였나? 스노우 어쩌고였나? 그룹 이름을 기억 안 나네. 이 친구 메구로 렌. 제가 이 친구 납니다. 그래서 이거 예매했고요. 음, 다음 달에 왔으면은 이거 봤네. 어, 사월 십팔일. 코난 봤을 텐데 코난은 볼 수가 없어요. 아직 시간이 또 좀 있어서 어, 열한 시 다 됐다. 밥 먹으러 갑시다. 여기 뭔가 재밌는 게 많다. 구경하면 재밌겠는데요? 하지만 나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 아까 내가 어디로 들어왔지? 아, 여기가 시원하다. 여기서 왼쪽? 응. 제 기억으로 효탄 회전초밥은 솔라리아 스테이지에 있었다. 솔라리아 스테이지. 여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들어가서 바로였거든요. 여긴 아닐 거라고 했는데 어? 줄 있다. 아, 줄이 있는데 사람들 인제 들어왔을 텐데 좀 기다려야겠다. 허허. 다들 인제 들어왔구나. 하하. 저기 의자 있는 데까지 앉으시고 그 다음은 여기 옆에 이렇게 줄을 서면 되네요. 새치기 할 뻔했어. 그냥 생각해보면 도시락 있잖아요. 요거를 사가지고 지금 날씨도 좋으니까 밖에서 먹어도 되지 않을까. 다양한 종류는 없다. 아, 저기 있다. 음, 오마카세 세트가 있네요. 음, 오마카세 세트로 해볼까요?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해요.
にじゅっぷんほどお時間いただいていいですか。ではあのまたこちらあのお名前の方。
저것도 이십 분 걸린대요. 딴 데 갈까? 이제 막 오픈해가지고 다들 이제 막 들어간 거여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가지고 위쪽에 한번 가볼까요? 여기 레스토랑 지하 이 층이었네. 여기도 구경하면 재밌긴 하겠다. 이 뒤쪽으로 다 음식점이었네. 오, 줄이 또 꽤 길어졌다. 어, 다른 집은 이렇게 <laughs> 널널하네. 효탕 회전초밥이 인기가 있긴 하네요. 다른 데는 다 지금 들어갈 수 있어. 오, 안쪽으로 꽤 깊네. 아트, 아, 또 한글 다 써있네. 텐진 호르몬. 여기 유명한 데였더라고요. 어제 그 사람들 줄 서 있던데. 지금 사람이 많이 있다. 여기 가볼까? 호르몬 정식. 우후. 철판 주변은 다 드시고 계시고, 아, 그렇구나. 여기 딴 자리에 앉을 수 있구나. 어, 난 그래도 괜찮은데. 먹어볼까? 아, <laughs> 들어가 볼까? 팩토리 데스.
じゃあお席にどうぞ。本当にこっちからに書いてください。
아, はい.
生卵とわさびとキムチとニンニクチップですね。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밑반찬이 나왔어요. 오히려 저기는 카메라 놓을 것도 없고 좀 말하기가 부끄러울 것 같아서요. 달걀이랑 계란 후라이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해서 날달걀을 어제 오늘 많이 먹, 맛있게 먹었잖아요. 날달걀. 손을 좀 닦고 싶은데 릴스나 쇼츠 같은 거 저장해놓은 거 한번 싹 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있더라고. 유명하다고. 텐진 호르몬. 아마 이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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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해버렸네? 아직 음식이 안 나왔는데. 뭐 자꾸 찍으니까 너무 쳐, 쳐다보셔. 얌전히 있어야지. 세팅은 이렇게 있고요. 스테이크 소스. 아, 미소 소스 맛있겠다. 간장. 그리고 뭐 소금이랑 후추랑 고춧가루인 것 같아요. 제일 인기 있는 게 뭐냐고 여쭤봤더니 요거라고 해서 요거 시켰거든요. 스테이크랑 곱창이랑 채소 볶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한글로 다 써있어. 와규 부채살 and mix 곱창 정식. 슬슬 나올 것 같아요. 구성 다 차고 웨이팅 줄도 생겼어요.
サンド味噌汁ですね。サンド味噌紹介中でございます。
밥 맛있겠다.
羊ミックスホルモン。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호, 다 나왔습니다. 에헤헤. 사진부터 찍어야지. 오, 비주얼은 얘가 더 맛있게 생겼는데? 일단 스테이크. 음, 음, 맛있어. 음, 양파는 이렇게 찝어주시네요. 곱창. 음, 맛있다. 음, 맛있어.
足元に吹くにご
그러니까 김치가 있네요. 한국 김치랑 다른데 뭐가 다르지? 뭔가 다른데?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밥은 리필 가능한가 봐요. 대중소로 사이즈 고르시면 되네요. 맛있어. 카드 でお願いします.
아, 터치 카드 터치는 안 된대요.
아, no, no できません。カード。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レシートお願いします。
あ、レシート。
<laughs> 옆집도 줄 섰어요. 제가 오픈하고 바로 와가지고 사람 없을 때 왔나 봐요. 여기도 금방 다 찼거든요. 후기를 들려드렸자면 맛있다. 그냥 유명하다고 해서 어제 줄이 길었어가지고 왔는데 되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 밥 리필이 되는데 리필을 하고 싶었어요. 밥도 맛있더라고요. 근데 딴 거 먹으려고 참았고 맛있었어요. 여기 추천합니다. 매우 맛있었고요. 자, 우리는 파르코에 갑니다. 음, 지금 거의 열두 시 됐는데요. 다른 데도 다 찼네요. 줄도 서고. 다른 집도 사람이 많다. 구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